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대통령으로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지금까지 국회는 우리 정부 출범 이후 22건의 정부 관료 탄핵 소추를 발의하였으며 지난 6월 22대 국회 출범 이후에도 10명째 탄핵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것은 세계 어느 나라에도 유례가 없을 뿐 아니라 우리나라 건국 이후에 전혀 유례가 없던 상황입니다. 판사를 겁박하고 다수의 검사를 탄핵하는 등 사법 업무를 마비시키고 행안부 장관 탄핵, 방통위원장 탄핵, 감사원장 탄핵, 국방장관 탄핵 시도 등으로 행정부마저 마비시키고 있습니다. 국가 예산 처리도 국가 본질 기능과 마약 범죄 단속, 민생 치안 유지를 위한 모든 주요 예산을 전액 삭감하여 국가 본질 기능을 훼손하고 대한민국을 마약 천국 민생 치안 공황 상태로 만들었습니다. 민주당은 내년도 예산에서 재해대책 예비비 1조 원, 아이돌봄 지원수당 384억, 청년 일자리 심해가스전 개발 사업 등 4조 1천억 원을 삭감하였습니다. 심지어 군 초급 간부 봉급과 수당 인상, 당직 근무비 인상 등 군 간부 처우 개선비조차 제동을 걸었습니다. 이러한 예산 폭거는 한마디로 대한민국 국가 재정을 농락하는 것입니다. 예산까지도 오로지 정쟁의 수단으로 이용하는 이러한 민주당의 입법 독재는 예산 탄핵까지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국정은 마비되고 국민들의 한숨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자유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짓밟고 헌법과 법에 의해 세워진 정당한 국가기관을 교란시키는 것으로서 내란을 획책하는 명백한 반국가 행위입니다. 국민의 삶은 안중에도 없고 오로지 탄핵과 특검, 야당 대표의 방탄으로 국정이 마비 상태에 있습니다. 지금 우리 국회는 범죄자 집단의 소굴이 되었고 입법 독재를 통해 국가의 사법 행정 시스템을 마비시키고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전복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의 기반이 되어야 할 국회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붕괴시키는 괴물이 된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당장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풍전등화의 운명에 처해 있습니다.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우리 국민의 자유와 행복을 약탈하고 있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저는 이 비상계엄을 통해 망국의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 자유 대한민국을 재건하고 지켜낼 것입니다. 이를 위해 저는 지금까지 폐악질을 일삼은 망국의 원흉 반국가 세력을 반드시 척결하겠습니다. 이는 체제 전복을 노리는 반국가 세력의 준동으로부터 국민의 자유와 안전 그리고 국가 지속 가능성을 보장하며 미래 세대에게 제대로 된 나라를 물려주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입니다. 저는 가능한 한 빠른 시간 내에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고 국가를 정상화시키겠습니다. 계엄 선포로 인해 자유 대한민국 헌법 가치를 믿고 따라주신 선량한 국민들께 다소의 불편이 있겠습니다마는 이러한 불편을 최소화하는 데 주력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조치는 자유 대한민국의 영속성을 위해 부득이한 것이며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서 책임과 기여를 다한다는 대외 정책 기조에는 아무런 변함이 없습니다. 대통령으로서 국민 여러분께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저는 오로지 국민 여러분만 믿고 신명을 바쳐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낼 것입니다. 저를 믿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선포는 헌법과 계엄법이 정한 비상계엄 선포의 실질적 요건을 전혀 갖추지 않은 불법 위헌입니다. 계엄법에 따르면 비상계엄 선포는 국무회의의 의결을 거쳐서 하게 되어 있는데 국무회의의 의결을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절차법적으로도 명백한 불법 계엄 선포입니다. 이미 절차적으로나 실체적으로 위헌, 불법이기 때문에 원천 무효이지만 국회가 헌법과 계엄법에 따른 해제 의결을 하였기 때문에 대통령은 이론적으로는 국무회의를 열어 즉시 계엄 해제를 하여야 하지만 이 계엄 선포 자체가 실체적, 절차적 요건을 갖추지 않은 원천 무효이기 때문에 국회의 이번 해제 의결로서 위헌 무효임이 확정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따라서 원래부터 비상계엄 선포는 위헌, 무효이지만 이번 국회 의결로 위헌 무효임이 한 번 더 확인된 것입니다. 계엄 선포에 기반한 대통령의 모든 명령은 위헌, 무효, 불법입니다. 경찰, 국군, 장병 여러분, 지금부터 대통령의 불법 계엄 선포에 따른 대통령의 명령은 헌법과 법률에 위반한 명백한 불법 명령입니다. 위헌, 무효인 불법의 대통령 명령을 따르는 것은 그 자체가 불법입니다. 상사의 불법적, 위헌적 명령을 따르는 행위조차 공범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국군 장병 여러분, 그리고 경찰 여러분, 본연의 자리로 신속하게 복귀하고 본연의 역할에 충실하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지휘하는 것은 불법 계엄을 선포한, 위헌 무효인 계엄을 선포한 대통령이 아니라 여러분은 국민의 주권자의 명령에 따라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비상계엄은 원래부터 무효였고 국회의 의결로 무효임이 다시 한번 확인됐습니다. 우리 국회는 주권자인 국민이 위임한 그 권한으로 국회를 지키면서 민주공화국 대한민국 헌정 질서를 굳건하게 지켜나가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위기는 곧 기회입니다. 이 나라가 후퇴를 거듭하고 있지만 이번 불법 위헌의 계엄 선포로 인하여 더 나쁜 상황으로 추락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악순환을 끊어내고 다시 정상사회로 되돌아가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이 민주공화정을 회복하는 이 엄중한 여정을 함께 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와 우리 민주당 국회의원 그리고 많은 이들이 목숨을 걸고 민주주의와 이 나라의 미래와 국민의 안전과 생명, 재산을 지켜내겠습니다. 안심하십시오, 국민 여러분. 저희가 목숨을 바쳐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스스로 탄핵소추 요건을 완성했습니다. 형법 87조 내란, 군형법 7조 군사반란의 죄를 스스로 범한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한밤중에 뜬금없이 소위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절차도 요건도 지키지 않은 불법 행위입니다. 모든 국민은 경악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윤석열 대통령이 TV에 등장할 때까지 지극히 평온한 상태였습니다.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라고 느끼는 국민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국가 비상사태를 만든 사람은 어느 누구도 아닌 바로 윤석열 대통령이었습니다. 이는 내란이었습니다. 군사 반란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자신이 바로 반국가 세력이었습니다.
계엄법 2조 4항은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거나 변경하고자 할 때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무회의를 열어서 비상계엄을 논의한 흔적이 없습니다. 즉 내용과 절차 모두에서 헌법과 법률을 위반했습니다. 국회는 대통령 계엄 선포 이후 2시간 반 만에 적법한 절차를 거쳐 계엄 선포 해제 결의문을 채택하고 즉시 정부에 이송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새벽 계엄을 해제하겠다고 해놓고 국무회의 정족수가 안 돼 계엄 해제를 결정 못했다고 합니다. 이번 비상계엄은 윤석열 대통령 친위 세력이 일으킨 쿠데타 그리고 실패한 쿠데타에 불과합니다. 군사 반란 세력이 탱크로 시가지를 막아섰던 1979년 이후 45년 만의 계엄령입니다. 이를 건의했다고 알려진 국방부 장관과 공모한 자들은 모두가 대한민국의 수치이자 민주주의의 적입니다. 이들 모두 법의 심판대에 올려야 합니다. 조국혁신당은 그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사유로 15가지를 정리해 낸 바 있습니다. 여기에 내란의 죄가 더해졌습니다. 형법 87조는 대한민국의 영토의 전부 또는 일부에서 국가 권력을 배제하거나 국헌을 문란하게 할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킨 자를 내란죄로 처벌토록 하고 있습니다. 5.18 재판부는 의원의 국회 출입, 회의 소집을 막으면 헌법 국가기관의 권능 행사를 불가능하게 하므로 그 자체가 내란 범죄라고 판결한 바 있습니다. 내란 우두머리는 사형, 무기징역, 무기금고에 처하도록 했습니다. 전두환 노태우 씨가 이에 따라 처벌받았습니다. 국헌 문란이자 군사 반란인 이 불법 계엄을 따를 국민은 이제 아무도 없습니다. 국군에게 경고합니다. 군은 즉시 제자리에 돌아가 국민의 지시를 기다리십시오. 국회 의결로 무효화된 비상계엄을 시행하려 한다면 범죄 행위입니다. 군형법 5조의 군사 반란죄에 해당합니다. 즉각 제자리를 지키십시오. 불법 행위에 동조하는 어떤 공무원도 모두 불법 행위에 동조한 공범으로 수사 대상이 될 것입니다. 경고합니다. 즉각 국민의 명령을 따르십시오. 이제 우리 모든 국민은 윤석열 대통령의 밑바닥을 다 보았습니다. 무엇을 상상하든 그 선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더 두고 볼 수가 없습니다. 탄핵해야 합니다.
더 보탤 말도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1980년 서울의 봄 상황, 군부가 저질렀던 상황을 21세기에 재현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란 존재 자체가 대한민국의 위해를 가하는 위험한 존재입니다. 헌법을 파괴하고 짓밟는 범죄자입니다. 해가 뜨면 즉각적으로 대통령 직무를 정지시켜야 합니다. 대한민국에게, 우리 국민 모두에게 윤석열 대통령은 위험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내란죄, 군사반란죄 현행범으로 체포해야 합니다. 헌법은 이 경우 체포를 가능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국민과 함께 계엄에 대항하고 민주주의를 지켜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면 몇 개 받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없으시면 조국혁신당은 지금 원래 탄핵소추문 초안을 발표를 했고요. 오늘 밤 사이에 오늘의 불법적 비상계엄에 대한 탄핵 사유를 지금 정리를 했습니다. 초안을 완성했고 해가 뜨면 민주당 그리고 다른 사회민주당, 진보당, 기본소득당, 야당과 함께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정지를 위한 공동행동에 나설 것이고 지금 서로 논의 중에 있습니다.
군 장병 여러분, 지금부터는 위법적인 계엄령입니다. 여러분들 정의치해 주시고 임무에 충실해 주십시오. 부대로 복귀해서 자리를 지키고 정의치해 주십시오. 이번 비상계엄은 헌법에 위반되고 법률에 위반됩니다. 헌법에는 전시, 비상계엄은 전시, 사변, 이에 준하는 사태에서 발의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이 전시도 아니고 사변도 아니고 이에 준하는 사항도 아닙니다. 국민들이 편안히 생활하는 일상의 밤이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비상계엄 사항입니까? 비상계엄 사항은 헌법을 위배하는 것입니다. 이것만이 아닙니다. 계엄법에 의하면은 계엄군이 국회에 들어오는 것도 계엄법의 위반입니다. 계엄법에 의하면 행정부와 사법부가 혼란일 때 병력을 이용을 해서 안전을 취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입법부에 대한 어떠한 사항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법에도 비상계엄이 선포됐을 때는 국회가 열려서 과반의 찬성 이상이면은 해제를 요구할 수 있는 여건입니다. 헌법에도 위배되고 법률에도 위배됩니다. 그리고 우리 국회의원들은 과반 이상이 모여서 계엄에 부당하고 잘못됐다, 이것은 위헌적이고 법률에 위반된다라고 해제를 의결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여기에 계엄에 따를 필요가 없습니다. 군은 국가와 국민을 위해 충성하는 집단입니다. 국민을 위해 목숨 바치는 군입니다. 국민의 대표인 국회에서 계엄 해제를 결의했습니다. 계엄 해제 결의는 국민의 명령입니다. 여러분, 국민의 명령을 따라 여러분들은 이제는 그대로 정위치해서 일상적인 업무 그리고 북한이나 이런 데 대비태세를 잘 갖추어 주기 바랍니다. 그것이 군인이 지켜야 할 임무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목숨 바쳐 지켜야 할 군인의 임무입니다. 예비역 육군대장 여러분께 간곡히 다시 말씀드립니다. 정위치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제안 설명은 서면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1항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190인 중 찬성 190인으로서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탄핵이라고 하는 그런 불행한 사태가 반복되는 것을 최대한 막고 신중하게 접근해야 된다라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이 사태를 봤을 때 탄핵이 아니라 더 강력한 처벌을 해도 모자란 미치광이 짓을 대통령이라는 윤석열이라는 작자가 지금 벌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개혁신당으로서도 즉각 이런 미치광이 윤석열을 끌어내려야 된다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하나 더 명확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국회는 계엄의 해제를 이미 의결했습니다. 대통령이 지체 없이 계엄의 해제를 하지 않으면 오히려 우리 대한민국 군이 윤석열을 내란죄로 체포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다시 한번 대통령과 지금 대통령실이 즉각 계엄령을 해제해야 하고, 그렇지 않는다면은 대통령이 내란죄의 수괴가 되어서 계엄군이 오히려 대통령을 체포해야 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는 우리 대한민국 군이 그 정도의 분별력은 갖고 있으리라 그렇게 확신합니다. 그리고 대통령께서 마치 우리 국회를 특히 야당을 싸잡아서 반국가 세력이라고 하셨는데 저는 윤석열이야말로 반국가 인물이고 반헌법 인물이고 윤석열의 이런 미친 짓을 막지 못한 대통령실이야말로 반국가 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한 발짝 나아가서 모두 내란죄에 헌법상 씻지 못할 죄를 지지 않으려면은 지금이라도 즉각 계엄 해제하고 국민 앞에 사죄하고 저는 탄핵을 넘어서 이 정도 되면 윤석열은 즉각 하야해야 되는 국면이다. 하야하고 처벌을 받아야 되는 국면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는 국민들께서 윤석열을 대통령 취급을 안 하는 걸 넘어서서 인간 취급도 안 하는 단계에 들어섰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이라도 대통령은 미친 짓을 한다 하더라도 대통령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라도 최소한의 이성을 되찾고 윤석열의 미친 짓을 지금이라도 말리고 더 이상 우리 국민과 헌법에 죄짓는 짓을 즉각 멈추기를 저희 개혁신당은 정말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가서 이제 다른 의원들과 함께 이야기하겠습니다.
지금 안에 계신 의원님들은 어떤 말씀이나요?
지금 안에 어떤 상황이에요?
지금 정보가 없어서 지금 여러 가지 그냥 추측성 이야기들이어서 저는 직접 가보려고 합니다.
원내대표랑은 연락되세요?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원내대표 지금 본회의장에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럼 지금 가셔서
예, 가서 있는 의원들과 좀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아까 페이스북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정말 민주주의에 대한 저는 폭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제 온몸을 던져서라도 막아내겠습니다.
오늘의 참담한 상황에 대해서 집권여당으로서 국민들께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대통령이 이 참담한 상황에 대해서 직접 소상히 설명해야 합니다. 이번 계엄을 건의한 국방부 장관을 즉각 해임하는 등 책임 있는 모든 관계자들에게 엄중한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경제적 외교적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집권 여당으로서 할 일을 하겠습니다.
집행 방해야. 국회의원이 공무하는데 방해한 거야. 알겠지? 자, 사진 찍어. 다 사진 찍어, 이 새끼들.
저도 잡아가세요. 윤석열 야! 야, 이 야! 잡아가세요, 저도.
니네 전원.
그쪽에는 아직 인원들 뭐가 되는
야, 전원 공무집행 방해다. 니네 내란죄야. 빨리 열어.
국민들 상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니 그러면
니네 지금 본회의장 표결하면 즉시 내란죄야. 빨리 열어.
보내주기만 해요. 왜 못 들어가게 하는데?
간부님을 데리고 오세요. 간부님을.
제가 여기 위치를 기동대장입니다. 제가 이거 무전으로 여기 지금 비상계엄 하에 열어줄 수 없다라고 지시를 제가 받아서
빨리 열어. 비상계엄 불법 계엄이다. 뭔 소리 하는 거야? 이게 공무원 아니야?
저희가 지금 현재로 저희가 받은 지침에 대해서 의원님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어떤 병한테 명령 받았길래 이런 소리래? 국회의원이 국회에 못 들어가니 말이 돼?
아, 좀 정의롭게 행동하세요. 정의롭게. 그 영화 찍는 거 아니잖아요. 이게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어제 밤 11시를 기해 국가의 본질적 기능을 마비시키고 자유민주주의 헌정 질서를 붕괴시키려는 반국가 세력에 맞서 결연한 구국의 의지로 비상계엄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러나 조금 전 국회의 계엄 해제 요구가 있어 계엄 사무에 투입된 군을 철수시켰습니다. 바로 국무회의를 통해 국회의 요구를 수용하여 계엄을 해제할 것입니다. 다만 즉시 국무회의를 소집하였지만 새벽인 관계로 아직 의결 정족수가 충족되지 못해서 오는 대로 바로 계엄을 해제하겠습니다. 그렇지만 거듭되는 탄핵과 입법농단, 예산농단으로 국가의 기능을 마비시키는 무도한 행위는 즉각 중지해 줄 것을 국회에 요청합니다. 감사합니다.
군경 여러분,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편에 함께합시다. 계엄법 제11조 계엄의 해제 제1항 대통령은 국회가 계엄의 해제를 요구한 때에는 지체 없이 계엄을 해제하고 이를 공고하여야 한다. 2항 대통령이 1항에 따라 계엄을 해제하려는 경우에는 국무회의의 심의를 거쳐야 한다. 윤석열 대통령은 반헌법적인 비상계엄 그 자체로 내란의 죄를 물어야 합니다. 이 죄는 결코 용납할 수 없는 것입니다. 더욱이 국회는 방금 막 헌법과 법률이 정한 절차에 따라 계엄을 해제할 것을 요구하였고 윤석열 대통령은 지체 없이 계엄을 해제해야 합니다.
그것이 피로 쓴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명령입니다. 만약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해제하지 않는다면, 또한 그의 내란 명령을 따른다면 그 또한 내란의 죄로 처벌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군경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호소합니다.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편에 함께합시다. 철통 같은 경계로 국가 안보에 어떤 문제도 없도록 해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당장 국무회의를 소집하고 계엄령 해제를 공고하십시오. 그리고 평화롭게 권력을 이양하십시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